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EBSFM 김대균 토익킹을 계속 방송해야죠. 8월호 교재 잘 보고 계신가요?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의고사로 풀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과월호도 모아서 풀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기가 제작 현장입니다. 앞을 보세요. 네, 커피도 중요한데 이게 아래 1층에 이디야 커피랩이 없고 이디야 커피만 있어요. 토익킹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왜냐면 녹음할 때, 방송할 때는 따뜻한 물이 중요해요. <coughs> 좋다. 이런 방송국이고요. 자, 시간을 이렇게 돼 있네. 잠시 나갔다가 커피 마시면서 구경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도 예쁘죠, 그죠? 오늘 스튜디오 하나 볼까? 뭘 준비하는 현장 같다. 요리 프로그램 같다. 주방이 세팅돼. 최수진 선생님 옛날에 나오셨죠. 아프리카TV.
선김 선생님 와주셨죠. 들어가 있자. <laughs> 8월호 공부 열심히 하고 계세요. 네, 8월호 열심히 봐주세요. 이렇게 삽니다. 요새 월수금토 뭐 일 있고 기본 학원에서 일하고, 화요일은 오전에 EBS, 저녁에 또 아프리카, 목요일은 책도 쓰고 공부하고, 토익 시험 매번 보고, 책 쓰는 게 골병 들어요. 여기 골병 든 모습. 그래 뭐 이런 기록을 남기면 나도 나중에 역사적인 어떤 정리가 되기 때문에 필요해요. 그래서 정리합니다. 어제 라이브 한 거 있죠? 어제 라이브 한 거 많이 보세요. 지금 여기 또 바깥도 의식해야 돼서 이렇게 소리를 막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못하겠어. 이 정도 하겠습니다. 나름 열심히 살고 있는, 또 나중에 강사 이야기로 뭐 영화 대본이 만들어져서 나중에 영화가 될지도 몰라요. 드라마가 될지도 모르고. 이게 다 중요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